오늘 주제 말씀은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3절 보면요. 3절 보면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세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그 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소극적으로 생각하고 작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삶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인간의 삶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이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나의 작은 이 삶의 굴레와 작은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하려니 그 하나님을 점점 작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 이상 크신 분이고 그 이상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 분이시고 그 이상 우리가 삶을 영위하기를 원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냐? 거룩하게 살기 원하는 하나님이시라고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거룩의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인데 우리 인간은 자꾸 속박, 또 속된 것, 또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유물론, 인간이 자꾸 유물론에 빠지니까 그 물질 안에 갇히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이상의 분이거든요. 물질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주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영혼을 만드신 분이고 인간에게 본인의 숨을 주셔서 인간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신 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오로지 만물 중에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의 어떤 그 이상의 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런 물질 속에 갇히려는, 물질 속에 살려는, 안위하려는 경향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꾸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향해서. 그래서 하늘을 바라는 거예요. 땅을 보지 말고 자꾸 그냥 주위만 살피면서 이렇게 아둥바둥 살지 말고 하늘을 보라는 거죠. 그게 너무너무 참 우리에게 귀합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의미가 어디 있느냐? 이 시간은 하늘을 보는 시간인 거예요. 하늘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늘을 보라는 말은 뭐 어떤 의미입니까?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라. 예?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너무 귀한 거죠. 맨날 내 주위만 바라보고 어떻게 살까, 어떻게 잘 살까, 먹고 살까 이런 거에만 고민하다가 주일날 이 예배 시간에 모여서는 그래서 다 훌을 벗어버리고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죠, 이 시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니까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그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릇이 준비가 되죠. 그릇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릇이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준비된 그릇, 하나님의 복을, 이 신령한 복을 받을 만한 준비된 그릇이 될 줄 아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예배의 가치, 예배의 의미, 우리를 항상 비우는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을 하늘의 영역과 연결시키는 구원의 축복, 영적인 축복, 또 가정의 축복, 건강의 축복, 지혜의 축복을 받으시는 주의 되시기 바랍니다. 예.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딱 나오잖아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어떻게 지내라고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살아야 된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아라. 그런 그릇이 되라. 그래야 어떻게 돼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네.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아라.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인간이 50년, 60년, 70년, 80년, 90년, 100년 살면서 자꾸 때가 생기잖아요. 자꾸 자꾸 좁아져요. 그릇이 좁아져요. 네. 영적으로 넓어져야 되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아야 되는데 그릇이 좁아져요. 그러니까 인간이 죄로 인해서 물들었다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죄가 이 땅에 들어왔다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인간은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인데 자꾸 그 안에 갇히는 거죠. 너무 그게 안타까운 거죠. 그러므로 우리 일생 거룩하며 흠이 없게 사시는 것이 바랍니다. 하나님을 닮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되시기 바랍니다. 자, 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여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귀한 존재예요. 예, 자녀는 부모에게는 그 이상의 가치가 없죠. 예. 자녀를 낳은 사람에게는 그 자녀의 가치가 아는 거죠. 예. 여러분, 그 유튜버 랄랄이라고 있는데 그분 요새 순산을 했대요. 아기를 낳았대요. 여자 유튜버인데, 여자가 이 여자분인데 그냥 이제 자연인으로 살다가 결혼을 해가지고 예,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는데 그 낳으니까 세상이 달라 보인다는 거죠. 그 예전에는 어머니가 아닌 그냥 여자 한 여자로서 살다가 어머니가 엄마가 되니까 이 자녀, 이 신세계가 펼쳤다는 거죠. 펼쳤다는 거죠. 그 자녀에 대한 귀함, 그리고 생명에 대한 그 귀함이 생각이 됐고, 이 한 자녀를 기르는데 얼마나 부모님들이 고생하면서 잠을 못 잔다는 거죠. 그 아이가 이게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밤에는 깨있고 낮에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얼마나 고생이에요. 잠을 못 자니까. 그러면서 이분이 이 모든 사람의 생명이 귀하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이렇게 부모님의 10달, 어머니의 10달 뱃속에 있다가 태어났고 또 그 어려운 고생을 하면서 자녀가 컸다는 것을 느끼니까 이분이 생명에 대한 귀함을 한 거예요. 전 인류가 이렇게 성장을 했겠구나. 이렇게 사람으로서 이렇게 성장을 느끼니까 이분이 이 생명에 대한 그 생각을 다시 고쳐먹고, 이분이 이제는 유튜버니까 뭐 몇백 번 유튜버잖아요. 그래갖고 자기의 어떤 한 그 프로젝트를 했는데 거기에 수입이 들어왔대요. 그 2천만 원을 한부모 가정, 예, 한부모 가정에 기부했다는 거죠. 그 생명의 가치를. 그 얘기를 들을 때 한 생명의 귀함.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신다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은 영적 부모로서 우리를 바라보는 거예요. 한 생명의 귀함으로. 예, 생명의 가치로. 그러니까 우리 보고 거룩하고 흠없게 살라고 그러죠. 그게 부모의 심정 아닙니까? 그렇죠. 부모는 자녀가 거룩하고 흠없게 살기를 원하죠. 하나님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흠없게 잘 살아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녀들이 그를 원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잘 살기 원하잖아요. 하나님 믿으면서 거룩하게 살기 원하잖아요. 흠없게 살기 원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거룩하고 흠없게 좀 살아줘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보면서 하나님 심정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또 자녀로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도 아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인간은요, 이렇게 귀한 존재예요. 인간은 지구에서는, 적어도 지구에서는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에요. 근데 인간이 속되게 살면 되겠습니까? 인간의 물질에 갇혀 살면 되겠냐고요. 예. 근데 인간은 자꾸 자기를 그냥 그 가운데 가둬놔요. 예. 유물론에 가둬놔요. 예. 그 복의 가치를 작게 느껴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것을 넘어서 거룩하고 흠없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넘어서라는 거죠. 유물론을 넘어서라는 거예요. 물질을 넘어서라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거예요. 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6절 말씀은 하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인간의 본연의 자세입니다. 예. 찬송의 의미가 거기 있고 예배의 의미가 거기 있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라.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라. 예. 갇혀있지 말아라. 아등바등하면서 갇혀있지 말아라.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라. 가치, 인간의 가치, 거룩하고 흠없게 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11장 44절 말씀 보면요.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고 거룩하게 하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 말씀 보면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흠이 없이 사시는 저희 바랍니다. 말씀을 하시면서 주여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